정신체여, 정찰병들이 새 함대가 이 정거장에 접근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 듀란이 사라지고 내 무리는 대부분 차행성으로 떠난 지금 침략군을 막아내는 일은 네 몫이다.
걱정스러운 목소리군, 케리건. 지금 때가 좀 안 좋은 건가?
전혀 아니야, 아큐트러스. 어디에서 새로운 함대를 긁어모은 거지? 또 쓰레기 운반함이라도 약탈한 건가?
여기저기 부탁을 하고 양해를 좀 구했지. 이 구역에서 얼마나 많은 자들이 널 죽이고 싶어하는지 알면 꽤 놀랄 거다.
네 새 친구들을 실망시켜서 미안하다, 아큐트러스. 하지만 이런 장난은 치지 말았어야 했어. 너희 꼬마 함대 세 개로는 날 쓰러뜨릴 수 없을 테니까 말이야.
함대 세 개.
멍청한 척하지 마라, 아큐트러스. 이미 다른 두 개의 함대를 발견했으니.
케리건, 여긴 아르타니스다. 형제들과 함께 극락에서의 죽어간 피닉스와 데모, 그리고 다른 모든 프로토스의 죽음을 복수하러 왔다. 우리 동족에게 저지른 죄악의 대가를 치러야 할 시간이다.
엎친 데 덮친 격이군.
하하하하. 프로토스도 뛰어들었고 세 번째 함대는 누구 건지 맞춰볼 생각이 있느냐?
맞출 것도 없지. 듀갈과 유이디 함대의 잔당이겠지.
그렇다, 케리건. 여긴 듀갈 제독이다. 병력을 포기하고 지구 집정연합에 주권을 양도할 마지막 단 한 번의 기회를 주마.
어, 너무 힘든 제안이야, 제로. 잠깐 생각할 시간을 줄 수 있겠어? 차라리 남은 네 병력을 모두 학살하고 네가 고통 속에 죽어가는 꼴을 보고 싶은데 그게 어떻겠어?
날 너무 과소평가하는군.
그런 것 같진 않아, 제도. 이제는 내가 사실상 이 우주의 여왕인 셈이거든. 그리고 너희 보잘것없는 병사와 우주선들이 내 앞길을 가로막고 있을 뿐이라고.
그렇다면 해보자고.
마지막 미션 오메가.
차 행성 위의 감염된 승강장, 케리건의 작전기지.
최고 새로운 상금 육천칠백팔십오만 원.
정호근 씨?
오늘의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마지막 달인을 놓고 제시어는 불입니다.
도전하겠습니다.
도전하셨습니다. 다음은 오페라 투란도트에서 주인공 투란도트 공주가 내는 세 가지 수수께끼입니다. 빈 곳에 들어갈 답은 무엇입니까? 자, 투란도트 공주가 냈던 세 가지 수수께끼. 어둠을 비추고 다음날 없어지는 것은? 또 두 번째, 태어날 때는 뜨겁다가 죽을 때는 차가워지는 것은? 그리고 세 번째, 그대에게 불을 주며 그 불을 얼게 하는 얼음은 투란도트. 자, 일 번과 이 번 답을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교전 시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수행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느긋하게 갑시다. 명령 수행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전진 앞으로.
알겠습니다.
전송 수신 중.
호출하신 분.
전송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전송 수신 중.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전송 수신 중.
섬멸하라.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 수행 중. 느긋하게 갑시다.
듀갈이 패배한 직후 유이디 함대의 잔여 병력은 케리건의 부하들에게 말살되었다. 이곳에서 있었던 일을 지구에 알릴 유이디 함선은 단 한 척도 남지 않았다. 오합지졸이었던 함대가 패배하고 무력화되자 아크튜러스 맹스크는 코랄로 돌아가 상처를 보듬으며 테란 자치령의 재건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아르타니스와 프로토스 생존자들은 한때 찬란했던 문명을 재건하러 사쿠라스로 돌아갔다. 제라툴과 제임스 레이너는 각자의 길로 떠났고 이후 그들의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다. 불타버린 차행성의 상공에서 어둠에 잠긴 정거장에 홀로 남은 칼날 여왕 사라 케리건은 명실공히 개걸스러운 군단의 지배자가 되었다. 무시무시한 위협이 다가오고 있다는 불안한 기운을 떨쳐낼 수 없었던 케리건은 광활한 우주를 바라보며 끝없는 공허를 체감했다. 아니, 그건 어쩌면 공허한 승리의 반영이자 아직 찾아오지 않은 시험의 전조인지도 몰랐다.
선선 뜨거운 태양 아래 모두가 한 곳에 모이면 점점 스텝을 밟으면서 미래 향해 하이터치. 리허설이란 없어 일상생활이니까 애드립으로 승부 신나게 yeah, yeah. 우리가 사는 세상 친구들로 가득해. 이제 스탠바이 오케이. 모두 함께 행복을 찾아 우리의 소원을 이뤄갈 거야. 저문 너머 깜짝 놀랄 만한 서프라이즈가 기다릴 거야. 세상에서 오늘을 가장 반짝이는 날로 만들고 싶어. 열심히 하는 거야 액션. 분명 모두 잘 될 거야. 좀 더 많이 웃을 거야.
여기까지 온 팀플레이의 준비성, 이것이 오늘의 승리를 부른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든 팩토리 장악됩니다. Command center 깨지고 모든 팩토리가 바로 김재훈 선수의 병력에서 장악되고 supply depot, command center 모든 건물이 다 장악됩니다.
경기 마무리됩니다. 경기 끝!